자, 여러분, 제가 오늘 가져온 토미카는 26번 마쓰다 로드스터인데요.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앞에는 조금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, 네, 옆에는 되게 스포츠카의 곡선을 잘 살린 것 같고, 전 지금 사고다. 뒤에가 되게 조금 마음에 들게 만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특별한 능력이 있는데 이게 이렇게 빼가지고 쓸 수 있더라고요. 이게 소프트, 아니 잠깐만, soft top 탈착이라고 돼 있는데 되게 멋지게 생겼네요. 뭐 한마디로. 자, 이게 일본에도 차가 많은데 저는 지난번에 일본 갔다가 두 번 봤거든요. 여러분들 일본에 가면 이 차를 한번 사가지고, 이거를 한번 사가지고 이 실제 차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알 것 같은데, 저는 오늘 사가지고 잘은 모르겠어요. 실제 차랑 돼 있는 게. 잠시만요. 제가 뭐 하나 찍어놓은 게 있는데, 여기 보이시는 이 차가 마츠다 로드스터인데 지난번에 일본 가가지고 한번 찍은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그나마 조금 잘 나온 마츠다 로드스터 앞모습이랑, 이건 진짜 흔들려가지고 안 보이더라고요. 어쨌든 오늘은 마츠다 로드스터라는 차를 봤고, 여러분도 직접 사셔도 좋을 만큼 디자인이 된 것 같고, 그리고 되게 조금 2015년에 나온 차고 토미카로는 2016년인가 7년에 나온 거잖아요. 그러니까 신형이니까 여러분이 사가지고 한번 막 좀 굴리고 막 토미카 케이스에도 토미카 그거 뭐라고 하지? 토미카 무선조종사 그런 데에도 한번 넣어가지고 써보시길 바랍니다. 다음에는 맥퀸 카 토미카 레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.